얘네들을 어디에 배치를 하고 어떻게 연결을 하면은 아무래도 전력 소모도 좀 덜하고 좀 잘할 수 있을까? 실제로 이게 Floor planning을 하시는 분들이 직접 한 것보다 3.2%, 4.5%, 6.2% 더 나았다. 사람이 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구글 딥마인드에서 반도체 설계의 한 부분을 AI로 자동화하는 거를 무려 오픈소스로 풀었습니다. 바로 AlphaChip이라고 하는 건데요. 사실 반도체를 이제 설계하는 거, 제조가 아닙니다. 설계 쪽에서 우리가 어떠한 기능을 하는 알고리즘이라든가 어떠한 그 모듈, 블락들을 설계를 하고 걔네들을 실제로 이제 칩의 레이아웃에 넣을 때에 이 floor planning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칩을 어디에 배치를 하고 또 선을 어떻게 연결해야 굉장히 짧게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 부분을 AI가 자동적으로 마치 게임을 하는 것처럼 만들었더니 성능이 개선되더라 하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이게 또 RTL 설계라던가 아니면 반도체 설계를 직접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도 뭐 Cadence라던가 Synopsys 이런 회사들 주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유명한 그 EDA 업체들이죠. 그런 업체들에서 이미 AI로 뭔가 이렇게 자동화를 하고 있는데 구글의 이러한 오픈소스로 내놓은 알파고의 후예인 알파칩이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논란들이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실제로 반도체 설계를 할 때 어떻게 설계하는지를 공부해가면서 하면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 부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반도체를 만들 때 두 가지로 나눈다면은 이 전체를 설계를 하는 부분, 이 시스템 스펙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이 디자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죠. 이 디자인이라고 하는 이 윗부분, 요게 이제 설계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런 다음에 검증을 한 다음에 밑에서 실제로 fabrication과 packaging testing, 그러니까 실제로 칩을 물리적으로 제조를 하는 단계가 있겠죠. 크게 나누면 그건데 이 설계라는 부분을 다시 두 부분으로 나누자면은 이 logic design이라는 부분 그리고 physical design이라는 부분으로 크게 대충 나눌 수가 있습니다. 구글이 파고든 부분은 바로 이 physical design이라고 하는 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floor planning이라고 보이죠. 요 부분에 대한 것인데 원래 이 physical design 부분에서 partitioning하고 어떤 칩 모듈 블락을 어디에 위치시키고 신호들을 어떻게 연결을 시키면서 이러한 것들 다 이런 것들을 흔히 이제 Synopsys라든가 이러한 EDA 업체들이 AI 기반으로 굉장히 자동화를 해가지고 하는 것들을 열심히 개발을 해왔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일단 좋은데 비싸요. 굉장히 비싸고 이거를 가져와가지고 하면은 그 자체가 경쟁력이긴 하지만 비싸다라는 게 문제인데 구글이 이 전체 부분에서 이 특정한 부분을 아예 오픈소스로 GitHub에 풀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앞쪽에 이제 logic design, 논리 설계 부분과 물리 설계, physical design 이렇게 부분을 나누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논리 설계는 이제 칩이 어떻게 실제로 동작을 할지를 결정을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실제로 이 반도체가 무슨 기능을 할 건지, 더하기 빼기를 할 건지, 벡터 연산을 할 건지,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언제 어떻게 가져올 거고 또 어떻게 저장을 할 건지, 계산 순서를 어떻게 하지, 이런 것들을 실제로 algorithmic하게 혹은 어떤 프로세스를 정해가지고 실제로 어떠한 기능을 설계를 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논리를 설계한다는 말 자체가 어떤 물리적인 뭔가 역할을 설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기능을 정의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우리가 흔히 HDL이라고 하죠. Hardware Description Language. 전자과나 컴공과 같은 경우에는 학부 때 Verilog나 VHDL 같은 코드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하드웨어로 동작하는 거를 프로그래밍 언어로 표현을 해가지고 이런 이런 기능을 하게 해줘, 저렇게 기능하게 해줘, 이렇게 설계를 하는 단계가 바로 논리 설계, logic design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설계가 됐다라고 하면은 이 다음 물리 설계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기능을 하는 각각의 모듈이라든가 칩이라든가 블락들을, 메모리들을 칩 위치에 어떻게 배치를 하고 얘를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가를 결정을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죠. 원래 이런 칩 설계 레이아웃을 하는 단계 혹은 이 floor planning을 한다는 이 단계가 정말 이 노동 집약적인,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갈아 넣어야 된다는 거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단계였어요. 물론 최근 몇 년 동안에 Synopsys 같은 이러한 업체들이 굉장히 이거를 이제 최적화하고 고도화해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는 칩 설계 도구를 만들어 왔습니다. 근데 이게 비싸다라는 게 문제죠. 각 단계를 좀 더 살펴보시면 이 논리 설계 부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Verilog나 VHDL 같은 hardware description language 같은 걸 가가지고 NAND gate 같은 거를 연산해가지고 이런 입력들이 있을 때 이렇게 출력을 하게 해줘 하는 이런 것들을 얘네들이 실제로 하드웨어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걸로 schematic하게 설계를 할 수도 있지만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렇게 설계를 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AMD가 인수한 Xilinx와 인텔이 인수한 Altera 이런 업체들이 굉장히 RTL 설계를 하고 검증하는 이러한 tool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죠. 그런 다음에 실제로 schematic하게 얘네들이 어떻게 연결되었냐 저렇게 연결되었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최종적으로 우리가 칩에 엄청나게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들을 또 쪼개서 큰 블락들이 나뉘고 그 블락 안에는 또 sub block들이 있고 뭐 엄청나게 많이 쪼개져 있을 거란 말이죠. 걔네들끼리 인풋과 아웃풋들이 마구마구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자체가 논리 설계라는 거예요. 그런 로직들을 디자인해가지고 각각 연결시키는 거고, 최종적으로 얘네들을 쫙 설계하면은 흔히 이제 netlist라고 부르는, 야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돼 있어, AND OR끼리 어떤 게이트끼리 이 논리 게이트끼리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있어 하는 것들을 쫙 이렇게 쭉 써있는 리스트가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연결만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얘는 이런 기능을 할 거야 라고 말해주는 게 바로 netlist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netlist가 흔히 뭐 AND, NAND, OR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논리 게이트가 수백만 개 이렇게 되어 있는 standard cell로 딱 grouping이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흔히 이제 뭐 SRAM이라던가 이런 메모리 블락, 이러한 블럭을 또 매크로 블락으로 딱 이제 그룹화 해가지고 수천 개로 해가지고 각각 나눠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크로 블락 같은 경우에는 뭐 메모리나 IO 인터페이스나 뭐 CPU 코어 같은 큼지막한 것들을 이제 그냥 딱 박아 넣어야 될 것들, 그런 논리 기능의 하나의 덩어리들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것들이 netlist로 쫙 정리되어 있으면은 그제서야 물리적으로 뭔가를 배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게이트들이 들어가 있는 standard cell과 그 다음에 매크로 블락 이런 것들을 이제 배치를 이제 해야 할 텐데, 얘네들이 실제로 물리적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선을 다 연결해 줘야 되죠. 가만히 있다고 혼자 동작하는 게 아니에요. 걔네들끼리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어떤 프로세스를 거치면서 동작을 해야 되는데, 걔네들 어떻게 연결시킬 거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physical design의 핵심 요소라고 하는 거죠. 흔히 이제 우리 칩 레이아웃 같은 거 보면은 floor planning 한다라는 것들이 각각의 기능들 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가는 컨버터, 뭐 DAC 그걸로 가는 거죠. 아니면 이제 LDO라던가 SRAM 같은 커다란 메모리 블락, 이제 RISC-V 기반의 어떤 커다란 SoC, 그 외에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을 어디에 배치를 하고 어떻게 연결을 하면은 아무래도 전력 소모도 좀 덜하고 좀 잘할 수 있을까. 즉 여러 가지 블락들이 있는데 특정 위치에 잘 배치를 해가지고 성능이나 전력 효율, 그런 면적 잘 배치하면은 잘 테트리스 갖고 넣으면은 정말 그 면적도 줄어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선들을 다 연결시켜야 되는데, 이 선도 이 조그만 이 손톱만한 칩에 거의 뭐 수십 킬로미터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진짜 길게 이렇게 연결돼 있는데, 실제로 인텔에서 마이크로 프로세서 전력 소비 중에서 반 이상이 연결을 하는 데 쓰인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신호 전달하는 데에 쓰인다라고 얘기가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얼마나 잘 연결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이게 전부 다 floor planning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거를 AI로 해주는 걸 구글이 무려 오픈소스로 제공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알파 칩이라고 얘기를 뒀는데, 예전에 IBM의 왓슨이 체스 하는 machine을 만들어갖고 인간을 이겼다라고 해서 했는데 그게 이제 10의 23승 상태가 있거든요. 굉장히 많은 수고 있는데 그걸 이겼고, 그 다음에 바둑 같은 경우는 10의 360승입니다. 체스 23승, 360승. 그리고 칩 floor planning은 뭘까요? 얘는 9000승입니다. 23승, 360승, 9000승, 10의 9000승이나 되니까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게임처럼 여기 물리적인 공간에 얘네들을 이제 배치를 할 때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해야지 얘들을 잘 최적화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그냥 기존에 있는 최적화로서는 좀 약간 딸리는 부분이 있었다라는 거죠. 사실 이 연구 결과는 이미 2021년도에 6월에 이렇게 publish가 됐었어요. 네이처에다가 A Graph Placement Methodology for Fast Chip Design 이렇게 해가지고 이미 내놓은 건데 요거를 실제로 GitHub에 내놓게 된 거죠. 지금 당장 GitHub로 가면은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사이트 가보시면은 구글 리서치의 Circuit Training이라고 해가지고 벌써 얘기가 나오고 있고, 아직 생각보다 별로 많이 안 봤네요. 이게 왜냐면은 기존의 EDA 업체들이 다 floor planning 하는 거 다 최적화해주고 있는데 얘를 개인적으로 가져와갖고 막 설계를 할 만한 그런 어떤 개인이라든가 스타트업 집단이 별로 없기 때문이죠. 사실 오픈소스로 열어도. 이번 내용을 출시하면서 또 추가로 paper를 내놨는데, 기본적으로 이 알파고에 쓰인 방식이 강화학습 방식이잖아요. 이것도 이제 강화학습을 이용해가지고 실제로 게임하듯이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 결국은 이 전체 이 칩 공간이 정해지면은 거기서 뭔가를 배치했을 때 흔히 white space라고 하죠. 흰 공간, 그러니까 비어있는 공간이 최대한 없게끔 잘 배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퍼즐을 맞출 때 마치 큰 조각부터 먼저 배치해 놓은 다음에 작은 조각들을 싹 넣어가지고 전체 그림을 완성해가는 방식처럼 이 공간을 잘 줄일 수 있도록 이 보상함수를 이제 써가지고 그렇게 학습을 해가지고 배선 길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이제 congestion이라고 하죠. 얘네들 wire congestion들이 이제 복잡하지 않도록 잘 이렇게 정의를 해서 접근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서 제가 이 netlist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논리 설계, logic design에서 얘네들이 어떤 기능하는 게이트들이라든가 macro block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의 상태를 netlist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netlist가 결국은 그래프 모양으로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얘와 얘가 연결되어 있어요 라는 상태를 얘기를 해준 거기 때문에 그 그래프를 잘 최적화해서 graph neural network, 그래프 신경망을 사용해가지고 얘들을 최적화해서 이 보상값을 잘 산출할 수 있도록 계산을 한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문에서는 이제 RISC-V CPU를 가져와가지고 실제로 학습해갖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트레이닝을 하면 할수록 굉장히 성능이 좋아진다는 걸 보였고요. 실제로 구글 딥마인드의 이번 발표를 한 블로그를 살펴보시면은 알파 칩이 어떻게 컴퓨터 칩 디자인을 다 뒤바꿔 놓는가라고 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죠. 바둑 체스 같은 이런 게임을 하는 알파고처럼 하고 있다. 사실 비슷하잖아요. 이런 모양 안에 어떻게 잘 배치를 할 것인가 하는 게임인데, 저는 사실 중고등학교 때 이 정보 올림피아드라고 이 프로그래밍 하는 대회를 자주 나가서 여러 가지 이제 optimization problem들을 많이 풀기도 하고, 흔히 이제 랜덤 알고리즘이라고 부르는 뭐 simulated annealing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해서 문제를 많이 풀어봤었거든요.
실제로 정보올림피아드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막 이렇게 계속 배치를 해가면서 이동했을 때 어떻게 했을 때 잘 최적화해서 공간을 최소화할 수 있느냐, 뭐 약간 이런 문제들, 그런 것들을 이제 반도체 칩에 적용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 엣지 기반 그래프 신경망을 사용했다 이런 얘기들 나오죠. 근데 이게 그냥 오픈소스로 공개만 했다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알파칩이 구글의 자체 AI 반도체죠. Trainium, 이 TPU 6세대를 포함해가지고 그동안 TPU가 세대가 출시할 때마다 더 나은 칩을 설계하도록 얘가 계속 잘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앞으로도 구글 Axion 프로세서 같은, 구글도 이제 지금 프로세서를 따로 또 만들고 있잖아요. Axion이라고. 거기에도 확장을 하고, 그리고 미디어텍, 그러니까 퀄컴, 삼성 다음에 제일 유명한 데가 바로 미디어텍이죠. 이 미디어텍의 디멘시티라는 칩셋에서 이 플래그십으로 들어가는 5G 요 칩을 개발할 때에도 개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상당히 의미 있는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 성능을 보시면은 요 같은 경우에는 구글 TPU에서 설계를 했을 때에 구글 TPU를 위해서 디자인된 칩 블락의 개수 TPU 10개, 15개, 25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wire length, 그러니까 실제로 라우팅을 하자, 연결을 하잖아요. 신호 전달을 위해서. 걔네들 할 때 사람, 전문가, 실제로 이게 floor planning을 하시는 분들이 직접 한 것보다 3.2%, 4.5%, 6.2% 더 나았다. 사람이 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죠. 굉장히 오래 걸린 거는 막 2년씩 걸리고 큰 칩은 2년씩 걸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막 몇 달 만에 혹은 몇 주 만에, 심지어 몇 주 걸릴 거는 하루 만에도 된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빠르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걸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게 아니라 요거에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것이, 그러면 기존 방법이 그냥 사람이 하는 방법밖에 없었냐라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몇 년 전부터 Synopsys 같은 EDA tool 회사들이 이런 floor planning을 포함해가지고 AI로서 막 최적화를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것들 많이 해줬거든요. 그리고 기존 방법도 AI 이런 그 강화학습 같은 거 사용하지 않더라도 흔히 이제 최적화 방법을 많이 써요. 우리가 이 최적화가 있으면은 가장 이제 미니멈한 값을 찾아가는 게 목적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여기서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greedy 방법이라고 하죠. 결국 이렇게 로컬로 그냥 들어가면은 요 근처에서 그냥 최소값이 여기구나라고 착각해가지고 여기에서 멈춰버린단 말이죠. 근데 뭐 simulated annealing이라는 방법은 다음에 또 제가 기회가 되면은 따로 요 optimization 관련된 강의만 따로 할 예정입니다. 근데 어쨌든 요거를 하려면은 자, 그 흰 공간을 최대한 줄여 해서 아무 때나 그냥 배치해가지고 이렇게 끼워봤더니 마지막으로 해봤을 때 요게 최선인 것 같다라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봤다가 한 번씩 붕붕붕 뛰어요. 힐 클라이밍이라고 perturbation이라고 하죠. 붕붕붕 뛰어가지고 다시 해보고 다시 해보고 해가지고 더 낮은 구간이 있었네라고 찾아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Simulated annealing이라는 게 이게 담금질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뜨겁겠다가 차갑겠다 이렇게 탁탁 하면서 처리시키는 과정, 그걸 이제 따라했다라는 방법인데, 이건 다음에 particle swarm optimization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의 문제는 붕붕붕 뛰었고 요걸 찾아내면 다행인데 붕붕붕 뛰어가지고 이러한 진짜 최적의 값을 찾아내기 어려울 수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아까 floor planning 같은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많다 했죠. 바둑보다도 훨씬 훨씬 많다라고 했으니까 이러한 이제 특정한 별로 최적화 안 된 지역에 이제 빠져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하기는 좀 쉽지 않은데, 결국 우리의 목적은 우리 칩 캔버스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칩 캔버스에 메모리 블락 집어넣고 거대한 거 넣어놓고 그다음에 와이어 연결하고 요것들을 잘 해야 되는데, 구글 최신 TPU 칩 디자인에서는 한 6주에서 8주 걸릴 게 요 강화학습 통해서 알파 칩을 통해 가지고 24시간 만에 완료를 했다라는 거죠. Synopsys EDA를 자꾸 말씀드리는 것이, 요게 논문이 나오고 나서도 이 EDA tool을 많이 쓰는 사람들에 대한 비판도 많이 있었어요. 이게 신뢰성이 좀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들이, 이게 자기들이 뭐 human expert랑 비교를 했다라고 하지만 기존에 저런 simulated annealing 같은 그런 방식도 있었단 말이죠. 최적화하는 방식.
걔네들이랑 비교해서 얼마나 나아진지를 얘기해야지, 사람이 이제 손으로 하는 거랑 비교를 할 수가 있느냐라고 보면은 너무 옛날 거를 비교한 거 아니냐, 최신에 개발된 게 많은데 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제 쓸만한 거, 진짜로 돈을 벌 만한 것들은 아니지 않나 라고 얘기가 됐던 거고요. 사실 이게 반박한 내용들이 막 작년에도 막 논문으로 나오고 했어요. 근데 그 논문에서도 또 이제 좀 제대로 또 반박을 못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딥마인드에서는 요거를 이제 사전학습, pre-training이라고 하죠. 그런 과정을 거쳐갖고 빡세게 이렇게 강화학습을 잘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지 성능이 잘 나온다고 하는데, 반박한 논문에서는 그러한 내용들을 포함하지 않은 것도 있고, 이 툴을 많이 쓰지 못하니까 또 약간 좀 검증이 안 되는 부분들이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 Synopsys나 Cadence 같은 기존의 그 EDS, 그 반도체 설계하는 부분들, 그 부분에서 굉장히 다양한 AI 자동화 툴을 제공하고 있는 이러한 거대 기업들이죠. AI 수혜를 받았던 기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floor planning이라든가 어떤 거를 배치하고 이 배선을 어떻게 찾아갈 거냐 이런 것들을 결국은 얘네들 거를 사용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 구글은 floor planning이나 이제 placement 배치하고 요 부분에 한정해서 나온 것이 알파칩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이게 알파칩이 맞나? 그 이후에 여러 과정들이 많은데? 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기존 Synopsys나 Cadence 같은 경우에는 이 종합적인 AI 기반 솔루션을 제공해요. 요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설계 공간 최적화를 중점으로 해가지고 뭐 면적이라든가 뭐 전력, 뭐 퍼포먼스 같은 거, PPA 같은 거 전체적으로 데이터 기반으로 막 최적화를 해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검증하고 테스트하는 과정에서도 AI 이용해서 한 방에 쫙 처리할 수 있도록 이런 플랫폼 스위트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쓰면 편하거든요. Cadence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기존의 최적화 방식으로 접근하면은 특정 한 문제를 다루는 것보다 조금 더 성능이 떨어질 수 있는데, 결국은 전체를 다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EDS 툴을 피하고 이 구글 딥마인드 거 누가 쓰냐라고 하는 의견도 있어요. 사실 저는 그쪽에 가깝긴 한데 아직 이게 이제 퍼지지 않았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쓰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 두 기업이 굉장히 설계 프로세스를 꽉 잡고 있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제가 얘기하는 많은 컨텐츠들이 앞으로에 해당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지금 상황만 보고 야, 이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 완전 비효율적인 구조야, 절대로 해줄 수 없어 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고 칩시다. 그게 10년 후에 20년 후에도 비효율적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걸 단정적으로 막 이건 아니에요 저건 아니에요 라고 결정을 짓고 그걸 답을 정해놓은 다음에 접근하는 거는 사실 공학에 대한 가능성을 좀 생각하지 못한 굉장히 국소적인 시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도 Synopsys Cadence가 꽉 잡고 있지만 구글이 또 이걸 오픈소스로 푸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얘네들 너무 꽉 잡고 있으니까 야, 오픈소스로 좀 풀어가지고 너희들이 좀 더 개발해봐 라고 하는 또 전략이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러한 알파 칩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상용화가 어떻게 될지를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중요하고, 구글이 계속 이제 결국은 반도체 칩 설계를 해야겠다라고 마음먹고 TPU도 일찍 시작하고 Axiom 같은 CPU도 내놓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구글이 이 설계에 대해서 진심이라는 점을 살펴보면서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소개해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뭐 짤막짤막한 영상들 이런 것들, 그리고 재밌는 소식이라던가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 관련해서 정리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많이 팔로우 해주셔갖고 지금 굉장히 늘었는데 다양한 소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